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끌어 주십시오. 맡겨만 주시죠. 잘 됐군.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이끌어 주십시오. 당신 이끌어 주십시오.
통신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시스템 작동 중.
당신 이끌어
계속. 무선 교신기 가동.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다, 본부.
기다리고 있어.
계속하라. 시스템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개시.
출동 준비 완료. 당신 이끌어 주십시오.
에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영원
네. 시키면 해야죠.
부속 건물 완성.
네 존재가 느껴진다. 심판을 받으리라. 우리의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알았다고요. 라자.
예, 예. 뭔 일 있어요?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장님, 열차를 하나 놓쳤습니다. 이렇게 그냥 보내는 열차가 많아지면 찾는 물건을 얻을 수 없을 겁니다.
시 무선 교신기 가동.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출격 준비 완료. 명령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대장님, 자치령의 무선 통신량이 늘어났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할 모양입니다. 대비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완벽했습니다, 대장님. 열차에서 나온 자원으로 유닛을 더 생산할 수 있습니다. 짐작하시겠지만 여기엔 광물지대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니 열차에서 회수하는 자원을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남쪽 터널에서 열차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조심해, 지미. 자치령 놈들이 열차에 호송 병력을 붙이기 시작했어.
통신 개시.
어이, 좀 서두릅시다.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나스페루 우나달.
안 좋은 일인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스템 작동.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예. 예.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안녕들 하신가?
아둔 도다스. 나는
왜, 왜, 진정하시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제법이군. 가죽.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대장님, 연합의 코브라를 전부 찾은 듯합니다. 열차를 상대하기 훨씬 쉬워지겠는데요?
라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부속 건물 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안녕들
세라시.
예. 왜, 왜, 진정하시고.
좋다. 대담하게 계속 싸우라.
골리앗 가동.
건설 로봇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네라스쿨.
난 죽으면 죽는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치령이 열차 선로를 방어하려고 여기저기 벙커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광맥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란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그러나 모두의 이름으로 그리 되리라. 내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어둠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라. 나를 찾았나?
무슨 일이죠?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계속 싸우라. 세라시. 네라스쿨리오. 아, 불렀나? 좋다. 기다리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싸우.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어둠의 뜻대로 이루어지리라. 나를 찾았나?
누가 호출하셨소?
쓰러진 자들은 여전히 섬긴다. 기다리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싸우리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변신 시스템 작동 중.
어둠의 길을 걷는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를 찾았나? 그림자 파수대가 기다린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쓰러진 자들은 여전히 방심하. 나 계속 싸우리라.
아이어의 복수를 위하여
세라시 굴리다.
명령을 내려라. 기꺼이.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엔아라.
내가 나
우리의 시간이 올 것이다.
운 아나파르. 세라시 굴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리들이다. 기다리고 나 주 나를 찾았나? 계속 싸 세라시
행성에서 왔소. 소시라고 불러주십시오.
기다리고 있다.
대장님, 다수의 불곰으로 구성된 자치령 기동타격대가 선로를 순찰하고 있습니다.
살충
놈들이 있는 위치에 붉은 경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되도록 교전은 피하십시오.
무슨 일이요?
다 쓸어버리겠어.
업그레이드 완료.
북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이 뭔 짓을 했는진 몰라도 열차 속도가 빨라졌어. 따라잡으려면 코브라가 필요할 거야.
말씀하시죠, 대장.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다리고 있다. 나를 세라시 굴리다. 나를 찾았나?
골리앗 가도.
쓰러진 기다리고 있다. 세라시.
계속하라 작전 사령.
네, 갑니다.
네라스쿨리오. 불렀나?
운 아나파루.
시
나스페루 운 명령 대기 중.
계속 싸우.
광물이 부족합니다.
야구이.
계속하라 작전 사령.
세라시 네라스쿨리오. 모두의 이름 나를 찾았나? 그리 되리라. 계속 집중하라. 쓰러진 자
무선 교신기
불렀나? 나를 찾았나? 아이어.
서쪽 터널에서 열차가 나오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다.
아,
세라시 네라스 기다리고
공정이다.
기다리고 있다. 세라시.
한바탕 쓸어볼까? 또
네라스쿨.
말씀하시오, 사령관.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명령.
나를 찾았나?
예, 제 이름은 티본 스틱입니다.
불렀나?
영원히 섬기리라.
준비 끝났습니다.
계속
말씀하십시오. 전진 앞으로! 필수!
쓰러진 자들은 기다리고 있다.
말씀해 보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세라시.
남쪽 터널에서 열차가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자치령 놈들 왠지 몰라도 이제 열차 속도를 높일 수가 없나 본데. 고위 병력은 더 많이 붙었으니 조심하라고.
계속 싸우리라. 불렀나? 그리 되리라.
잘 못 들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어의 복수를 위하여 우리에게 도움을 바라는가?
나를 찾았나? 기다리고 있다.
우리의.
말씀하십시오.
불렀나?
대장님, 잔해 안에서 전기 신호가 감지됩니다.
자, 놈들이 뭘 그렇게 갖고 싶어 했는지 볼까?
도관 이, 삼, 다시 사, 육 가동. 시스템 기록. 뉴, 뉴, 뉴 게티즈버그 방어 구상. 접, 접근 코드를 입력하십시오.
어, 이것 봐라. 구형 연합군 부관이야. 대체 얼마나 중요한 정보가 들었길래 그렇게 기를 쓰고 가져가려고 한 거지?